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지안바이오 대표를 맡고 있는 김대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뭐 오늘 소개할 제품 이게 저 그러니까 지안바이오라는 회사에서 제작하는 그 지락 어, 프로바이오틱스 포뮬라라는 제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유산균이죠, 그러니까. 예, 예. 거좀 제가 한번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이거 하루에 얼마 몇 개?
일단 아, 하루에 권장량은 한 스틱입니다.
예, 뭐 막 뭐 두세 개씩 뭐 먹고 이러면 안 되는.
아, 일단 부작용은 전혀 없고요.
아, 그래요?
많은 유산균을 어, 많이 드실수록 좋습니다.
예, 예. 많이 먹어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다른 건강기능식품과 달리 부작용이 전혀 없습니다.
어. 음, 아하, 알겠습니다.
네.
한번 먹어보죠. 어허. 음, 약간 요구르트.
딸기 맛과 요거트 향으로 맛을 좀 잡았습니다.
예. 상당히 맛있는데요?
네. 이거는 남녀노소 다 먹을 수 있거든요.
예.
맛을 잡아놨으니까.
아, 그렇죠.
예를 들어서 어린애들, 어린애들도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어, 갓난아기를 제외한 이제 이 바-, 밥을 먹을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세 살, 네 살 이상부터 먹을 수 있는 애들은 이거를 한 포를 하루에 뭐 요거트나 우유, 그 다음에 뭐 섞을 수 있는 음식에다 섞어서 먹이면 되고요.
아. 아, 그런가요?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일단 다섯 살 이후로는 바로 다이렉트로 먹을 수 있는 먹이면 되고요.
그렇게 먹어도 뭐 전혀. 예. 예. 어. 예.
멀티 코팅 기술이라고 일 차 코팅을 하고 일 차 코팅된 유산균을 다시 한번 이 차 코팅.
예. 아, 그러니까 유산균이 안 죽고 끝까지 간다는 그런 뜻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아하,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예.
먹었을 때 유산균은 외부 환경 요인에 의해서 굉장히 사멸이 금방 되는 균입니다.
음, 네네네.
그래서 굉장히 민감한 균인데 최대 삼십 퍼센트 정도가 데미지를 받아요.
음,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위산하고 담즙산에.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이제 약한 애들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코팅이 되어 있는 제품이 당연히 많은 균수가 내려가니까 당연히 장에서도 좋은 효과들을 저가의 제품보다는 월등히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유산균수까지 월등히 많으니까 많은 균수가 또 이제 살아서 내려가니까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보통 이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각각의 균주마다 효능 효과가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좋은 효능 효과를 가지고 있는 열두 가지 균주를 싸그리 모아가지고 한 포 안에다 여기 다 들어가 있거든요. 열두 가지 균주가 다. 그래서 얘네들을 이백오십억 마리로 만든 거고, 그러다 보니까 좋은 균들이 한 번에 한 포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효능 효과를 또 발휘를 하는 거고, 그래서 이러한 면들 때문에 고가와 저가 시장은 나눠져 있는 거고요. 싼 게 비지떡이라고 이제 싼 제품을 사서 드시는데 실질적으로 한 번 드신 분들은 그 다음에 재구매가 일어나지 않아요.
아, 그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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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뀐 것도 없던데?
예, 왜냐면 예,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굳이 이만 원을 주면서 이걸 사야 되나?
예. 예. 음.
그런데 어, 좋은 제품들은 그게 아니거든요. 먹었는데 효능 효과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얼핏 듣기로 십억 마리 들어있다고 하면, 어우, 뭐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싶은데, 여긴 거기에 스물다섯 배가 들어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 제품들이 십억 마리 들어있다고 해도 그 십억 마리 중에 살아남는 건 또 극히 소수고, 왜냐?
네, 그렇습니다.
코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까?
아, 역시 정말 네.
예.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명쾌하십니다. 명쾌.
예.
술, 담배 하시나요?
저 술, 담배를 좀 하는 편입니다.
네, 오케이. 그러면은 술, 담배를 하시는 남녀분들께는 저희가 드리는 권장량은 따로 있어요.
예.
자, 술을 먹기 전에 한 포를 드시고요.
아. 예. 예.
그 다음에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하루에 세 포를 드시면 돼요. 그러면은 장 건강은 저절로 지락이 잡아줄 겁니다. 네.
아하. 이렇게 엄청난 자부심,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 난 한사코 이 가격이랑 안 떨어뜨렸겠다고 하셨지만 우리 혼집 식구들의 건강, 일 인 가구들의 건강을 위해서 특별히 저희 혼집과 홍키통키가 추천하는 특별 가격으로 한정수량입니다. 이 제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한 번 더, 저 워낙 발음이 어려워가지고 어떻게 되죠? 제품명? 예.
지락 프로바이오틱스 포뮬라.
입니다.
<laughs>
홍키통키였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 예.